쪽파를 옮겨 심어버리고 여기는 텃밭을 따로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. 잘라 먹었던 쪽파니까 옮겨 심었다가 씨할 때까지 놔두든지 나중에 수확해 먹든지 할게요. 근데 잘라 먹은 게 오히려 더 잘 크는 것 같아요. 한 번 정도는 쪽파는 잘라 먹는 게 더 좋아요. 쪽파가 제일 무던하게 잘 크더라고요. 쪽파 마늘 종류는. 속 안에 묻어졌나 봐요. 잘 깊이 올라왔네요. 쪽파는 여기다 옮겨 심어 봤어요. 이거는 통이 깊으니까 나중에 가지 같은 거 심어야 될 거니까 여기다 이렇게 심어 놓을게요. 심어 놨다가 가지 심을 때는 뽑아 먹어버리고 가지 같은 거 심을게요. 이렇게 해서 한번 잘 키워 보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